logos채플 CMM 중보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묵상 기도하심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추수감사절 주간에 주 앞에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감사로 드리는 예배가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우리에게 복된 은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하늘과 묘한 세상 주시고 많은 사람 베풀어 우리 길러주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산과 들의 초목을 울창하게 하시고 달과 별의 광채를 밤에 보여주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눈과 귀를 밝히사 마음과 뜻이 합하고 신기하게 움직여 묘한 조화 이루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부모 자녀 애정과 형제 자매 우애와 친구들의 사랑을 나누도록 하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거룩한 손 봉사하는 교회가 순결함과 사랑을 나타내게 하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주는 인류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사 땅에 평화 이루고 하늘 기쁨 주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아멘.
기독의료상조회 회원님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한 주 저희 기독의료상조회로 여러 회원님들의 수술이나 혹은 치료 중에 있음을 알려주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수술 예정이신 회원님 계십니다. 캘리포니아 박 회원께서는 대장암 진단을 받으시고 수술할 예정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치료 중 혹은 치료 후 회복 중에 계시는 회원님들 계십니다. 캘리포니아 배 회원께서는 작년에 임신 5개월 중에 아기가 사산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임신을 해서 내년 4월에 아이 출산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기쁜 소식 전해주셨는데요. 의사 선생님께서 조산 위험이 있다라고 하셨다고 하면서 건강한 아이 출산하고 또 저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 요청해 주셨습니다. 캘리포니아 박 회원께서는 12월 말에 탈장 수술 예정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수술이 잘 되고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신회원께서는 심장이 쪼이는 증상으로 ER을 가셔서 심장 혈관이 막혔다라는 진단과 함께 스텐트 시술을 받으시고 회복 중에 계십니다. 아이다호의 전 회원께서는 지난 여름부터 시작된 발목 통증이 낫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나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뉴저지의 임회원께서는 현기증과 돌발성 난청 치료 중에 계시고요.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목회자로서 받은 소명에 겸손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정회원께서는 심장염증 치료 중이시고요. 건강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다른 또 정회원이신데요. 어깨 통증 치료 중에 계십니다. 재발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송회원께서는 부정맥, 초기 동맥경화, 그리고 승모판 판막 역류라는 여러 질환을 치료 중에 계십니다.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워싱턴의 홍 회원께서는 가슴이 답답한 증상으로 ER 방문하시고 치료 후에 현재 회복 중에 계십니다.
지난 한 주 저희가 함께 나눈 의료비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12명의 회원에게 저희가 의료비 나눔을 할 수 있었고요. 기간은 11월 17일에서 11월 23일 기간에 저희 회원님들께서 병원으로 받아오신 원금이 24만 6,513불 44전이었고 이 중에서 조정 받으시고 지난 한 주에 저희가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금액이 10만 9,428불 28전이었습니다. 가장 큰 금액 나눔 받으신 회원님이 원금이 59,635불 30전이었고 지난 한 주 정산 과정이 완료되어서 우리 회원님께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금액이 32,384불 36전이었습니다. 모든 회원님들 참여로 많은 의료비이지만 어려움 없이 함께 나눌 수 있었음에 감사드리고요. 또 이번 주에 있는 목록의 회원들 외에도 장기간 동안 질병 치료 중에 계시는 저희 회원님들 그리고 사역자님들 계십니다. 한 분 한 분에게 치유와 회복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중보기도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모든 위험과 질병 속에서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성령 안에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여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찬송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의 삶을 회개합니다. 한 주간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지은 모든 죄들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우리의 영을 깨우사 항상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셔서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픈 회원들과 간병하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지만 또한 인생을 향한 크신 계획 때문에 그 육신의 아픔을 허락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그 육신은 병들어 아플지라도 영혼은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육신의 약한 가운데 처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겸손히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는 의사들에게 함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육신의 질병과 영혼의 약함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계획하에 세우신 기독의료 상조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병들어 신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넉넉하게 나눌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나누고자 건강검진센터를 만드는 과정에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의 성령이 앞에서 인도해 주셔서 건강검진센터가 무사히 잘 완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고 바랬던 것보다 더 많은 감사와 간증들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갈 때 하나님의 크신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감사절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내온 모든 세월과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족들과 동료들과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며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끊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로고스 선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박 목사님과 박사모님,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사역자들과 하나 되어 주님의 뜻을 알고 힘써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기독의료 선교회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기독의료 선교회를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단위에 서신 다니엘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 입에 파수꾼을 세우사 하나님의 말씀만을 대언하는 대언자가 되게 하시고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령한 비밀을 깨달아 우리 모두의 삶이 감사하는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친히 본을 보이사 감사하는 삶을 가르쳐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36편 1절 말씀 되겠습니다. 시편 136편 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예, 내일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추수감사절입니다. 이맘때 되면 어김없이 우리는 감사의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감사를 하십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감사가 아니라 의도적인 감사, 의지를 가지고 하는 감사를 하루에 얼마나 하시나요? 많이 안 하실 것 같으세요. 그런데 하루에 의도적으로 내 의지를 가지고 감사하면, 하루에 두세 번만 감사하면은 이 뇌신경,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뇌신경이 활성화되어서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의도적으로 한번 감사해 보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한테, 앞뒤 사람한테 의도적으로, 뭐 감사할 일 별로 없을 것 같지만 <laughs> 감사한다고 <laughs> 의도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 뇌 긍정적인 사고가 활성화가 된다고 하니 <laughs> 예, 뇌 한번 만져보세요. 활성화가 잘 됐나? 예. 이 감사의 삶은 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매우 가치 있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탈무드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서양 속담에는 행복은 언제나 감사의 문으로 들어와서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팀이 그 미국 의사협회지에 감사의 감정과 사망률의 관련성을 조사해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전체 사망률이 29%가 낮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감사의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은 행복을 위해서, 또 건강한 몸을 위해서, 또 사회적으로 개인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미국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는 한 인터뷰에서 자기는 매일같이 감사 일기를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 일기를 기록한 것이 오늘날 자신을 만든 비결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는 이렇게 사회적, 또한 철학적, 심리적, 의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가, 가치가 있지만 이 감사는 사실은 매우 영적인 것입니다. 매우 영적인 것이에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우리 피조물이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매우 영적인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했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매튜 헨리라는 유명한 주석가는 Thanksgiving만 할 뿐만이 아니라 Thanks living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로마서 12장 1절에 보시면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영적 예배니라 했는데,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사는 것은 매우 영적으로 하나님께 산 제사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복음주의자 설교자인 유명한 설교자인 루이스 팔라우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첫 단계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끊는 것이고, 그 다음 하나님의 인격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으면은 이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끊어집니다. 멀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감사하세요, 감사하면 좋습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단도직입적으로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시편 106편, 107편, 118편, 136편은 첫 구절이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6편은 이 시편 전체가 감사하라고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리고 골로새서, 신약성경인 골로새서에서도 2장 6, 7절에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고, 골로새서 3장 15절 17절에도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신구약 전체를 보게 되면 다 감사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한 그 배경을 보게 되면 쉽지 않은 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할 조건, 감사할 환경이 있어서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 시편 136편에 보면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 이제 귀환 직후에 쓰여진 시라고 많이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로기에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예루살렘 성전이 다 회파됐습니다. 성전은 무너지고 성벽은 무너지고 그 땅, 농사질 땅, 그 도시는 다 황폐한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웃의 국가들이 방해하고 그리고 적들이 저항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도저히 희망이란 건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히려 포로기 생활이 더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들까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시편 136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너희 모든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늘을 보고 자연을 봐라. 이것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계속해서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서뿐만이 아니라 그의 서신서 70%가 감사의 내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초기에 쓴 편지입니다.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감옥에 있을 때 쓴 서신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사도 바울이 서신서 쓸 때에 성도들한테 그들의 상황이 시련과 믿음에 대한 시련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감사하라 얘기하면서 감사에 대해서 매우 강조하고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추수감사절인데 이 추수감사절이 생긴 유래를 여러분 잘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그 당시에 영국은 성공회였습니다. 그리고 카톨릭도 있었고 그 스코틀랜드의 장로교의 영향을 받은 청교도들이 그들의 신앙을 자유를 찾아서 네덜란드로 피신했는데 거기서 적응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이 미국 신대륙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처음에 132명이 선원 포함해서 132명이 오게 되는데 항해 도중에 2명이 죽고 그리고 그 첫 겨울에 하루에 두세 명씩 죽어나갑니다. 그래서 총 남은 사람이 절반도 안 되는 53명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성인 여성이 13명이 첫 겨울에 사망했고 다음 해에 또 한 명이 사망해서 추수감사절을 기념한 날에는 성인 여성은 4명만 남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자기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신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러한 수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온종일 드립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생존법을 알려준 인디안 추장 마사소이트를 초대해서 그들과 함께 펌킨 파이를 먹고 칠면조를 구워서 먹습니다. 그 전통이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절대 감사할 조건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항해 일지를 보면 그들이 미국에 오면서 아이가 한 명이 태어납니다. 그 아이 한 명 태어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풍랑이 만납니다. 풍랑이 만나서 큰 도시 쓰러지고 사람들이 풍랑에 휩쓸려 가는데도 그들이 그 배가 침몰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들의 일지를 보면 전혀 감사할 조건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감사한다는 것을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 아시죠? 1948년도에 손양원 목사님 두 아들이 공산당 청년에 의해서 총살로 죽습니다. 순교를 당합니다. 근데 이 손양원 목사님이 매우 그것을 괴로워하죠. 두 아들이 죽었는데. 근데 그들이 그 손 목사님께서 장례식, 두 아들의 장례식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 시간에 무슨 답사를 하고 무슨 인사를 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몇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대요. 그러면서 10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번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으니 그 점 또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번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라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예수 믿다가 누워 죽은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중에서도 이상 8가지 진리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마지막 10번째, 이렇듯 과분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 아들이 죽었는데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이 손 목사님은 감사할 조건을 의도적으로 찾아서 의도적으로 그 10가지 감사의 내용을 장례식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자기 두 아들 죽인 청년을 양자를 삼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양자 삼은 이분은 나중에 목회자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손 목사님이 이렇게 감사할 때까지는 매우 쉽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기도는 하나님, 제 두 아들을 죽인 사람, 그의 생명을 보존해 주세요. 제가 전도하겠습니다. 그가 그대로 지옥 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하면서 매우 고통스럽게 기도하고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마친 후에 딱 이제 눈물을 씻고 딱 마음을 정하고 딱 장례식장에 가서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사실 이 신구약 전체가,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사실 감사할 조건이 없음에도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이 감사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매우 영적인 예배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가 이 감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의도적으로 감사를 했습니다. 감사는 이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일 뿐만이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나를 변화시키고 상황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행복을 초대하고 불행을 내쫓는 힘이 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감사합니다. 의도적으로 해보십시오. 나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말이 곧 나는 행복합니다, 이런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감사절 기간에 의도적으로 여러분 감사할 조건을 찾으시고 감사하라 명령하신 그 말씀에 여러분 순종하시면서 여러분 그 마음을 들여 하나님께 감사하여 하나님과 영화롭게 하여 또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더 깊어지는 그러한 의미 있는 그러한 뜻깊은 감사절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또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그 성품을 바라볼 때 감사의 마음이 우리가 있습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 의도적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우리의 삶이 주님의 주신 그 은혜로 채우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깨닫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하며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감사하는 삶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사역자들과 회원들과 로고스 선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